<laughs> 즐거움. 참 깎아쳐가지고 처음에 쳤던 공이 원구가 여기, 여기 맞았는데 분명히 여기 맞았으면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커.
그 진짜 잘 맞았는데.
네.
제가 새 공이에요.
나
아끼는 공이란 말이야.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쓰리 피트. 어, 우레탄.
애기가, 애기가 한 명 더 왔어.
우레탄 볼 찾아야 된단 말이야.
네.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
찾아볼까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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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죠, 그죠?
아, 이거, 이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 예, 원위치 두시고요. 이건 제가 좀 설명드릴 게 있어서 임의로 설치를 해놨고,
네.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쳤는데 어떻게 똑같은
아,
아, 아, 아,
걸로 해놨어요?
이거 쓰리 피트예요?
이건 아니에요. 예, 일단, 아니에요.
거짓말하면 혼나요?
확실하고요.
아,
이제 변기수님 첫 티샷 같은 경우 완전 넘어갔어요.
아, 도로 맞고요?
예, 넘어갔어요.
아, 예.
예. 이게 간혹 특히 이 OB 라인에 대해서 좀 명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것 때문에 싸워요.
예, 그쵸.
싸움 나.
맞아.
그래서 뭐 말뚝 기준으로 완전히 넘어간 경우에는 사실 시비거리가 하나도 없어요.
음,
그런데
아, 그냥 아예 out of bounds니까?
음, 음, 음.
맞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말뚝이랑 코스랑 되게 애매하게 걸쳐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규칙 적용이?
요것도 지금 오비 말뚝이죠?
맞습니다. 두 개 맞습니다.
요것도 오비 말뚝이고. 야, 이거,
두 개 선을 그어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이거 되게 애매한데?
근데 거, 그어서 뭐 닿기만 하면 오비인가요?
일단은 제가 설명을 드려보자면
네.
네.
지금 out of bounds 이제 경계 말뚝이 될 건데 그 말뚝의 바깥점
네.
응.
있죠. 이거 두 개를 이어보는 거예요.
네. 여기? 네.
일반 구역 쪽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코스 안쪽으로.
아, 저쪽 밖, 밖에 아닌.
코스 안쪽으로.
예, 여긴 어차피 나갔으니까 문제는 없고 안쪽에 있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선 기준 볼이 다 바깥으로 나가 있어야지만 out of bounds에 있는 볼로 해서 죽은 볼로 간주를 해요.
네. 야,
어, 그러면
다 나가면?
네,
걸려 있으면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살한 거예요. 맞아요.
야, 이거, 이거 진짜 애매하다.
오.
진짜 애매하죠.
이거는,
어, 이거 진짜 거의, 거의 다, 잠깐만.
근데 이럴 때 뭐 실제로 시, 실을 가져오시나요?
저희 referee들은 들고 다녀요.
어, 네.
어.
어, 잠깐만, 이거, 죄송해요.
정확히 해야 되니까.
야, 이거 걸려.
걸려요?
이거 내, 내가 봤을 땐 걸려.
그죠?
근데 여기서 보면 안 걸리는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뒤에서, 뒤에서 보면.
실, 실 가지고 와야겠네.
실, 실 갖고 와야겠는데요?
<laughs> 일단은 제가 임의로 설치한 이유 자체는 이거는 살아있는 볼이에요.
실 가지고 와야겠네. 네.
그죠, 그죠, 그죠. 딱 보니까 걸려 있더라고.
어,
그쵸?
이거, 이거 살아있는 거죠?
예, 그래서 있는 그대로 치셔야 되는데 이건 제가 뭐 임의로 설치한 거니까 제가 회수해 갈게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어, 원래 이게 임의적으로 한 거잖아요.
네.
지금 저, 저기 있는 거랑 연결선상을 보려고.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럼 이거는 원래 임의적으로 한 거니까 뺄 수 있는 거네?
아니요. 뭐 제가 이제 out of bounds 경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자 설치해놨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두시죠.
그럼 이런 상황이면 만약에 말뚝이 바로 뒤에 있다.
네.
네.
쳐야 되죠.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맞습니다. 있는 그대로 치셔야 됩니다.
그럼 그냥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벌타네.
어, 근데 여기, 근데 여기 지금 카트도로 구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쳐야 되네.
그쵸?
어, 똑똑하시네요.
네.
네.
어?
<laughs> 오비 말뚝 피해서 저 이렇게 레이아웃 하려고 하는데 걸리지 않나요?
네네.
만약에 그 시연이 가능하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아, lay up 하실 거예요.
네, lay up 할 겁니다. 네, 이렇게. 네.
음, 그러면
실제 상황이야.
어, 지금 약간 대회장 온 것 같아요.
진짜 실제 상황이에요.
네.
네.
Lay up 할 건데요. 당연히 lay up을 할 수밖에 없는.
음,
어, 머리가 아파지죠?
그러니까 진짜 실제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진지해지셨어요.
음,
이 상황에서 lay up을 한다는 게 합당하지 않나요?
가능은 하죠.
그쵸?
네, 충분히 가능하고 그게 사실 카트도로로부터 방해를 받는다. 그러니까 스윙 구역에 걸리신다는 거죠.
네, 여기 바로 앞에요.
어, 치고 나서 여기에 이제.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구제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 요렇게.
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활용을 잘해서, 그러니까 그 위원분들을 모시고 경기위원분들한테 이제 어, 어떻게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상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물어봐야지.
그러니까 아는 게 힘이에요. 아는 게 힘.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구제가 가능하다라고 하면 구제구역 어디로 나올까요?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오비말뚝이 이렇게 똑같이 일정하게 카트도로 바로 선상에 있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맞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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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맞을까요? 정답은?
맞을까요?
잠깐만요.
네.
어떻게 한 대 맞을까요?
<laughs> 아니, 나 프로인데, 나 프로인데 틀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어떻게 한 대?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아, 여기는 근데 오비 구역이잖아요.
네.
그래서 안 되고
안 되잖아.
네.
카트 도로에 먼저 드롭을 할 것 같아요.
어, 왜요?
하트 도로에?
정말 죄송하지만 땡입니다. <laughs> 네.
저 어떡하지?
뭔가요, 정답이?
일단은 구제는 가능한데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편집해주세요. 네. <laughs>
프로님께서 말씀하신 게 그러면은 가장 가까운 데 잡을 때 카트도로에다 볼 구제받겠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사실 지금 구제받는 게 카트도로 구제받는 거 아니에요?
응, 응.
근데 거기에 볼을 다시 올려놓으면 구제를 받는 게 아니죠.
아, 아, 그, 아, 아! 다시 시작해요, 우리.
응, 응.
네.
아, 아니야.
<laughs> 저 너무 멍청하게 나왔어요.
이게 그대, 이게 그대로 나갔으면 좋겠어.
아, 네, 네. 우리 다시 시작합시다.
아, 왜냐면 선수들도 헷갈릴 수 있잖아. 여기서 얻는 교훈은 무조건 이쪽으로 치지 말아라.
나 예. 치지
<laughs>
일반 구역으로 쳐라.
말아라.
만에 하나 안 되게 되면 최대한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질문하고 끌어내라.
웬만하면 오지 마라.
그렇죠. 플레이어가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최대한 질문 많이 주시고 그게 규칙선에서 문제만 되지 않으면은 referee는 항상 도움을 드릴 거예요.
어.
네.
큰 거, 큰 거 배웠네. 큰 거 배웠어.
아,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referee가 코스에 있는 존재 이유 자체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플레이 속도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선에서는 반드시 부르시는 게 선수 입장에서는 좋을 겁니다. 예.